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9월 26일 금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3386.03포인트 2.45% 하락 마감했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 간 한미 관세 협상과 또한 미국의 금리 인하 불확실성, 환율 급등에 외국인이 6,600억, 기관이 4,891억 순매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 또한 835.15포인트 2.03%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원달러환율은 1412.40원 0.83% 상승하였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불확실성과 미 금리 인하 기대 약화에 원달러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두나무가 네이버 계열사 편입 방안 추진에 따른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쿠콘, NHN KSP, 뱅크웨 글로벌, 헥토 파이낸셜 등 일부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네이버는 0.98% 강보합에 마감했습니다. 전일 언론에서 네이버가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를 포괄적 주식 교환 방식으로 네이버 파이낸셜 완전 자회사로 편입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합병과 달리 자회사가 되는 회사는 법인이 해산되지 않고 완전 자회사 형태로 존속한다며 양측은 이를 계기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비롯해 디지털 금융산업에 본격 진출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장에서는 두나무의 기업가치가 네이버 파이낸셜보다 크다는 평가가 우세하다며 이에 따라 네이버 파이낸셜이 발행할 신주 규모도 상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은 네이버 파이낸셜의 손익 개선이 기대되고 페이 사업 이외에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확장할 수 있다며 스테이블 코인 사업 진출도 적극적으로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네이버 파이낸셜뿐만 아니라 네이버 전체 기업 가치 상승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네이버 파이낸셜은 비상장 업체이고 아직 주식 교환 비율 등이 공개되지 않아 불확실성이 많으나 현재 비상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두나무의 기업 가치는 10.7조 원 수준으로 카카오페이의 기업 가치를 고려하면 네이버 파이낸셜 시가총액은 약 13.6조 원으로 추정된다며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의 주식 교환 비율이 1대 0.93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럼프가 이 반도체 수입 규제 후속 방안 검토 소식과 중국이 HBM 시장 진출 우려 소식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오킨스전자, JT, 코세스, 테스, 사이닝솔루션, 한솔아이온스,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YC캠, 네페스아크, 에이직랜드 등 반도체 관련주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주요 예시는 미 관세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의 해외 반도체 의존도를 대폭 줄이기 위해 새로운 규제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국내에서 생산하는 반도체 수량과 수입량을 1대1 비율로 맞추도록 미국 반도체 업계 경영진에 요구했으며 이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는 방안을 마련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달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내 투자에 적극적인 기업은 약 100%에 달하는 반도체 관세를 피할 수 있다고 언급한 데 따른 후속 조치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대미 투자 규모 3,500억 달러, 약 490조 원을 거론하면서 그것은 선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한미 무역 합의에서 해당 투자금이 한국 관세 인하의 전제 조건임을 다시 한번 못 박은 발언으로 해석되고 있고 한미 관세 후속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한편 또 중국의 최대 메모리 반도체 회사인 양쯔 메모리 테크놀로지 YMTC가 HBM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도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25일 현지 시간 로이터 통신은 중국 최대 낸드 플래시 제조사인 YMTC가 HBM을 포함한 D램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복수의 업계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미 행정부의 대중 제재 속에 중국이 오히려 반도체 자립화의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한국이 사실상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는 HBM 시장을 넘보고 있는 것으로 YMTC는 중국 1위 대림 기업으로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와 손잡고 HBM 개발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뉴욕 증시는 미 성장률 급등 속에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 AI 거품론 지속 등의 3대 지수 모두 하락한 가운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하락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지수는 전거래 대비 0.20% 내리면서 6284.67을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장기화 속에 마스가 프로젝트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조선 기자재 종목도 하락을 했습니다. HJ중공업, 한화오션, HD현대중공업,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오리엔탈정공, SK오션플랜트, HD현대마린솔루션, 한선엔지니어링 등 조선 기자재, 피팅, 밸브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에 난항을 겪으며 장기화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5일 관세가 부과되고 협정이 체결되면서 이 한 사례만 봐도 9,500억 달러를 확보했다며 알다시피 일본은 5,500달러, 한국은 3,500달러다. 이건 선불로 받는 금액이라고 밝혔습니다. 3,500달러는 한화 약 493조 원으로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GDP의 약 20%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현재 한국은 3,500억 달러의 대미 투자 펀드의 구성과 관련해 현금을 통한 지분 투자를 최소화하고 대부분을 대출과 보증으로 한다는 입장이지만 미국은 지분 투자 방식으로 달러 현금을 한국에서 받아 투자처를 미국이 결정하고 투자 이익도 미국이 90%를 가져가는 등의 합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외신에 따르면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한국의 대미 투자 규모를 기존의 3,500달러에서 소폭 증액할 것을 요구하면서 한미 무역 협상이 불안정한 상태에 놓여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한국 정부와 3,500억 달러를 소폭 증액하는 방안을 논의했으며 최종 금액이 일본의 대미 투자 액수인 5,500억 달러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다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한미 양국 간 조선 기자재 납품 절차 간소화를 위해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이 미국 상급협회 ABS와 체결하려 했던 조선 분야 표준 및 적합성 평가 관련 양해각서 MOU가 체결 직전 미국 측 요청으로 연기됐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 고율 관세 예고와 미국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되면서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삼천당제약, HK이노엔, 녹십자, SK바이오팜, SK바이오사이언스, 휴온스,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달부터 의약품 고율 관세를 예고했습니다. 자신의 트루스 소셜 계정을 통해 10월 1일부터 미국 내에 제약 공장을 건설한 기업을 제외하고 모든 브랜드 및 특허 의약품에 대해 100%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건설 중은 착공 또는 공사가 진행 중으로 정의된다며 건설이 시작된 경우 해당 의약품에는 관세가 부과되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우리나라의 대미의약품 수출액은 약 14억 9천만 달러, 한화 약 2조 원으로 미국의 제품을 수출한 제약업체들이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미 경제지표 호조 속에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악화되고 있는 것도 부정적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밤사이 미 상무부는 2분기 경제성장률 확정치가 전기 대비 연율로 3.8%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 및 잠정치인 3.3% 성장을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아울러 기업 설비 투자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8월 내구재 수주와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 여타 경제 지표들도 호조를 보였습니다.
유럽 판매 부진 속에 미국 테슬라가 4.38% 하락하면서 2차전지 전기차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L&F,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하나기술, 천보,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비엠 등 2차전지 전기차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밤 미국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 호조 속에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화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가운데 테슬라는 유럽 판매가 붕괴 수준인 것으로 드러나면서 4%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유럽 자동차 제조협회에 따르면 유럽의 8월 테슬라 전기차 등록 대수는 14,831대로 집계됐고 이는 전년 동월 대비 22.5% 급감한 수치였습니다. 유럽 전체 전기차 등록 대수가 전년 동월 대비 26.8% 급증했음에도 테슬라 판매는 급감했고 이와 관련 미국의 경제 포탈 야후 파이낸스는 테슬라 유럽 판매가 붕괴 수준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고리 2호기 재가동 결정 보류와 한미 관세 협상 장기 우려에 원전 종목 테마도 하락을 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에너토크, 한신기계, 오르비텍, 우진에텍, G2파워, 우리기술 등 원전 테마도 하락을 했습니다. 1983 상업운전을 시작한 뒤 2023년 4월 설계 수명이 완료된 고리 2호기에 대한 수명 연장에 대한 심사가 다음 달로 연기됨에 따라 재가동보다는 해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전일 진행된 회의에서 고리원전 2호기의 사고관리계획서 승인안과 계속 운전 허가는 심의했지만 이 고리 2호기의 사고관리계획서를 두고 이견을 좁히지 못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부 의원들은 노형인 고리 2호기에 대한 사고관리계획서가 앞서 승인된 한국형 원전 APR 1400과 다른 것을 지적하며 이에 대한 설명이 부족한 만큼 보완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안전 여부를 평가하기 위한 수치가 사고관리계획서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점과 원안위 산하 전문가위원회를 거친 사고관리계획서를 원안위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 심사하는 것이 합당한지 여부에 대해서 논쟁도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한미 관세협상의 난항을 겪으며 장기 우려가 지속되는 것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복지부가 인체조직 미용 선형 사용 규제 방침 소식 속에 의료기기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한스바이오메드, 인체유래 스킨 부스터 사업을 하고 있는 한스바이오메드, LNC바이오, 비스토스, 비올, 뉴로핏 등 의료기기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복지부가 국민이 기증한 인체 조직이 암 화상 등 치료나 재활 목적이 아닌 단순 미용 성형 시술에 쓰일 경우 기정 활성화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며 식약처와 협의해 조직 이식 및 이식 목적 기재, 수입 조직 분배, 표준계약서 배부, 유관협회 등의 미용 성형 목적 조직 사용 자제 등 행정지도를 통해 개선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행법에는 인체 조직을 미용 성형 목적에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이 없지만 복지부는 국내 인체 조직의 경우 한국공공조직은행의 인체조직 분배 계약서를 통해 단순 미용 성형 목적의 사용을 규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럼에도 일부 이식재의 경우 의료 현장에서 치료뿐 아니라 미용 목적으로 처방되는 것이 현실이라며 이에 복지부가 표준 계약서를 만들어 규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 복지부 관계자는 현재 상황에 대해서 식약처와 공유가 돼 있다. 인체 조직을 수입한 조직은행이 국내 의료기관에 이를 배분할 때 적용할 표준계약서를 식약처와 협의해 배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증시가 급락하면서 증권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한국금융지주, 키움증권, LS증권, 하나투자증권, 상상인증권 등 증권 테마가 하락했습니다. 간밤 증시는 미 성장률 급등에 금리나 기대감 악화됐고 AI 거품론 등이 지속되면서 하락한 가운데 외국인 기관 순매도로 국내 증시도 급락세를 보이면서 코스닥은 외국인 6천원 넘게 순매도 보이면서 3% 가까이 급락세, 코스닥도 2.5%가량 급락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한미 관세 협상 관련 불확실성이 증폭되는 가운데 달러 원 달러의 급등세를 보이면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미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